자, 십팔 번 봅시다. 지금 글의 목적 문제잖아. 그지? 아, 십팔 번이 아니고 일 번 문제인데 모의고사 십팔 번에 해당하는 문제야. 그지? 이거 그렇게 너네한테 어려운 걸 요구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앞부분과 뒷부분을 읽으면 거의 다 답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그리고 뭐라 했어? 뒷부분의 글의 목적 문제는 훨씬 더 힌트가 많아, 많다고 했어요. 앞부분을 읽으라고 하는 건 뭔 거야? 조금 더 너네가 무슨 내용을 얘기하는지 파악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그죠? 아주 극상위권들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부터 건드려도 돼. 자, 그러면 medical researchers 그랬어요. 의료, 그죠? 아니면 의학 연구자들은 are making progress야. 그죠? Make progress라고 하는 것이 발전하다, 진보하다 이건 거야. 그러니까 발전하고 있습니다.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죠? 자, in the fight against. 자, 뭐에서? In the fight, 싸움에서. 그죠? 누구를 대항해서 싸우는 건데 against 대항했으니까 breast cancer, 유방암에 대항해서. 그죠? 그러니까 유방암이 옛날보다는 훨씬 더 뭐한 거야? 어, 치료나 이런 기술들이 발전을 했구나. 이런 거 알 수 있을 것이고. 그죠? 자, 그 다음에 한 문장만 더 읽어보면은 지금 뭐가 나왔냐면 not only가 나왔어. 그러면 당연히 but also가 나오겠네. 여기서는 뭐가 생략됐니? also가 생략됐네. 그 다음에 not only가 문장 앞에 왔으니까 주어 동사가 어떻게 될 거야? 도치가 될 거야. 자, 근데 여기 have improved가 왔어. 자, 여기서 봐. Not only but also, not only가 앞에 와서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될 때 원래는 얘가 뭐였냐면 여기다 적어볼게. Diagnostic techniques have improved 이렇게 됐었던 거야. 그런데 여기 have 피피가 동사일 때는 have는 현재 완료를 만드는 조동사기 때문에 have만 주어 앞으로 갖고 오면 돼. 그리고 얘는 동사 원형으로 바꾸는 게 아니고 피피로 그냥 남겨두는 거. 그게 포인트야. 그래서 다시 봐. 그랬더니 지금 뭐가 온 거야? Have만 어떻게 왔고 앞으로 왔고 피피인 improved가 남아있는 거지. 그러면 diagnostic techno, techniques가 뭐였어? 주어였지. Diagnostic은 진단의 이 뜻이야. 자, 진단 기법이 향상되었을 뿐만 아니라 됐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알아둘 거 여기서 so에다가 밑줄을 그세요. 자, I like you 라고 하면 여러 가지로 대답할 수 있겠지만 so do I 이렇게 할 수 있지. 근데 그래서 여기서 so 그렇다는 거야. 지금 뭔데? 발달했다는 거야. 그리고 여기에선 지금 has가 있잖아. 원래 has 뒤에는 뭐가 생략돼 있는 거야? has improved 이게 생략돼 있는 거야. 됐어요? 그러면 so do I 이렇게 왔을 때는 뭐가 오는데? 동사 오고 주어 오고 도치가 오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에서도 지금 뭐가 일어난 거야? so가 왔고 그 다음에 뭐가 먼저 온 거니? 동사가 먼저 온 거지. 그지? 동사가 먼저 왔고 그 다음에 그 뒤에 뭐가 왔어 지금? 동사가 왔고 주어가 온 거야. 도치된 거야. 자, but so has our knowledge. 우리의 지식. 그죠? 뭐에 대한? Of risk factor야. risk는 위험, factor는 인자, 요소, 위험 요소들에 대한 우리의 지식도 뭐 했다는 거야? 향상되었다 이건 거야. 지금 연구자들이 뭐를 암과 싸우는 거에 있어서 발전 진보를 한다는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뭐 해준 거야? 예시를 들어준 거야. 그죠? 자, 그러면 뭔가 유방암에 관련된 일이겠구나 라고 해서 이제 밑에 부분 읽어보는데 여기서 보면 뭐가 있냐면 our goal 이게 있지. 우리의 목표래. 이 글의 유형이 뭐야? 글의 목적을 물어보는 거잖아. 그럼 우리의 목적은 이라고 했으니까 아, 목적을 뭔 거야? 말 그대로 적나라하게 나타내 준 거야. 그런 걸 좀 생각하면서 풀어야 된다고. 자, 우리의 목표는 is 이다. 뭔데요? to부정사래. To educate a woman. 여자들을, 여성들을 교육시키는 거래. educate 교육시키다. 뭐에 관해서요? 아까 뭐라 그랬냐면 진단 기법도 발달을 시켰고 그 다음에 위험 인자에 대해서도, 그지? 그 원인을 찾을 수 있게 발달했다 그랬어. 그러면 여기까지 전명구 묶어보면 여기서 원래는 threat가 위협하다라는 동사지만 여기서는 위협 아니면은 위험 인자 이렇게 있어 이해할 수 있어야 돼. 환경적인 위협에 관한 환경적인 위협에 관해서 여성들을 교육시키는 것이라는 거야. 그런데 그 환경적인 뭐가 요소들이 여기 문장에 뭐 나왔어 지금? That 나왔지? 그러니까 지금 묶은 거야. 요것이 지금 threat를 꾸미는 거야. 자, that 다음에 지금 뭔데? That 다음에 주어 동사 아니면 동사 온다 그랬는데 여기에서 increase라는 동사 온 거야. 자, 그 환경적 위협은 increase their risk. 그들의 리스크를, 즉 누군데? 여성들의 리스크를 getting breast cancer. 뭐를? 유방암을 뭔 거야? 유방암을 일으키는 아니면 유방암이 일어날 유방암을 가질 그러한 그들의 위험을 증가시킨다는 거지. 됐어요?
자, 여자들이 뭔 거야? 유방암을 왜 이렇게 버벅거리냐? 자, 유방암을 일으키는 위험 인자들에 대해서 교육을 받고 그래서 그런 유방암을 일으키는 짓들을 하지 말아라. 그러면 덜 걸릴 것이다. 뭐 이런 거네. All of us. 우리들 모두는. 자, 그리고 여기서 all은요, 얘들아. All은 단수도 될 수 있고 복수도 될 수 있어. 근데 보통 사람을 나타내면 복수야. 그럼 우리들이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복수야. 그래서 지금 뭐가 왔냐면 동사에 need라고 동사 원형이 온 거지. 자, 우리들 모두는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합니까? To take action. Take action이라고 하는 거는 조치를 취하다. 이건 거야. 됐어요? 우리 모두 조치를 피할, 어, 뭐, 뭐야? 조치를 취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lower our environmental risk factors. 우리의, 그지? 환경적인 위험의 요소를 낮추기 위해서. 됐어요? 그러면 이거를 환경적 위험을 낮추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Only then 이렇게 했어. 자, 그리고 여기서 지금 도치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우리가 반드시 도치돼야 하는 경우는 뭐가? 부정어가 문장 맨 앞에 오거나 부사 only가 문장 앞에 오면은 반드시 도치가 돼야 돼. 그 다음에 부정어랑 부사 only가 혼자만 나올 수도 있고 이 부정어가 뭔가 강조하는 말이랑 같이 나올 수 있고 이 only가 뭔가 강조하는 말이랑 같이 나올 수가 있어. 됐어요? 여기서는 뭐가 앞에 나왔냐면 그러한 환경적인 위험 인자를 낮추는 그런 거에 대한 교육이 되었을 때만 어떻게 된다는 거야? 유방암의 비율을 낮출 수 있다 이렇게 오는 거라고. 그러면 여기서 only then 그때가 되어서야 이렇게 했어. 그러면 only가 오면 도치가 되는데 only하고 then이 같이 나온 거야. 그럼 주어 동사 도치되지. 그 다음에 조동사로 이루어진 조동사 동사 원형으로 이루어진 문장은 조동사만 앞으로 나오는 거잖아. 그래서 지금 어떻게 왔냐면 여기에 can이라는 조동사가 왔고 be won이라고 하는 동사 원형은 여기에 있는 거야. 그래서 그때가 되어서야 비로소 the battle, battle이 뭐야? 전쟁. 전쟁은 against breast cancer. 뭐에 대해서? 유방암에 대항해서 싸우는 전쟁에서 can be won, 이길 수 있습니다. 이건 거야. 됐어요? 유방암 예방법을 공유하려고. 맞는 것 같아. 여성 질환 상태의 심각성을 알리려고. 얘는 조금 부족하지. 여성 전문 교육 개설을 건의하려고. 여성 전문 교육, 교육을 해야 되는 건 맞는데, 그죠? 유방암에 국한된 거니까 얘도 아니고. 유방암 예방 프로그램을 홍보하려고. 그죠? 그 다음에 정기적인 유방암 검진의 필요성을 알리려고. 그죠? 근데 유방암 예방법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알아야 한다고 했는데 예방법이 뭔지에 대해서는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잖아. 그죠? 그리고 우리는 지금 여기서부터 읽었는데 지금 여기 보면 new program이라고 나오네. 그래서 얘가 답인 것 같은데 그럼 뭐 더 읽어야지 뭐. 됐어요? 자, 그래서 at the National Breast Cancer Alliance라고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밑줄을 그어 봅시다. 지금 뭐가 전명구가 문장 앞에서 주어 동사를 꾸미고 있는데 alliance라고 하는 건 뭐냐면 동맹이야, 원래는. 그러니까 너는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협회라고 이해하면 돼. 여기서 national이니까 국립 아니면 전국 이렇게 하면 되겠지. 전국 유방암 협회에서는, 그죠? 전국 유방암 협회에서는 we have launched. 자, launch가 무슨 뜻이었어? 시작하다 이 뜻이었지. 그러니까 우리는 시작했어요. 그지? 우리는 시작했어요. 시작했어요. 뭐를요? 새로운 프로그램을요. 자, follow the green path야. 뭐를 따라라? 지금 여기서 콤마가 동격을 나타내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새로운 프로그램하고, 그죠? Follow the green path하고 똑같은 거야. 그리고 green이라고 하는 것이 친환경적인 이 뜻이 있다는 거 알잖아. 그지? 친환경적인 길을 따라라. 그러니까 뭔 거야? 어, 유방암의 요소가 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하지 말아라. 됐어요? Which we hope, 그지? Will save lives라고 했는데 여기서 잘 봐. 요게 <clears throat> 답은 쉽게 나올 수 있지만 도치되는 구문이 나오고 여러 가지로 문법적으로 좋은 부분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서 지금 콤마가 왔고 which가 왔으니까 계속적인 용법이야. 그럼 앞문장 전체를 받았는지 아니면 앞에 있는 선행사를 받았는지 그건 너네가 판단해 봐야 되는데 여기에서의 which는 여기 있는 앞에 있는 요 선행사를 받은 거야. 그것은, 그죠? 그 새로운 프로그램은. 그 다음 자, 우리 관계 대명사 다음에, 그지? 관계 대명사 다음에 동사 오면 주격, 주어 동사 오면 목적격인 거 아는데 관계 대명사 다음에, 그죠? 일단 뭔가 생각 인식을 나타내서 주어 동사가 이렇게 삽입되면 요거를 제끼고, 그죠? 여기에 동사가 오면 주격이고 여기에 주어 동사가 오면 목적격이다 라고 하는 거 알고 있잖아. 그럼 봐. 여기서 We hope 이라고 지금 뭐가 온 거야? 주어 동사가 온 거라고. 됐어요? 요게 뭐 된 거야? 주어 동사가 삽입된 거야. 그리고 나서 뭐가 왔냐면 지금 동사가 왔잖아. 그러면 주격인 거지. 그럼 해석을 하는 거는 이거는 문법적인 거고 해석을 할 때는 요거부터 해석을 하면 된다고. 우리가 희망할 때, 그지? 그 프로그램이 will save lives. lives는 여기서 life의 목숨 거지. 생명을 구해줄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프로그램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하는 거예요? 홍보를 하는 거지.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는 거라고. 여기까지 됐어요? 자, 그 다음 나머지를 읽어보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요. 너네가 선생님이 여기까지 해주는데, 그지? 여기가 대형 뭐 어? 대형 동영상 서비스를 제공하는 데도 아니고 일개 학원 선생님이 여기까지 해주는데 너네가 안 하면, 여기까지 해주는데도 안, 안 하면 너네 잘못이야. 그지? 분명히 얘기했어. 가방 들고 학원만 왔다 갔다 하지 말라 그랬어. 그리고 절대 성적 안 올라. 너네 공부해야 돼. 자, 그 다음에 even so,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죠? 위에서 무슨 얘기했는데? 유가, 유방암에 대한, 그지? 뭐 진단 기술이라던가 아니면 위험 인자라던가 이런 것들을 많이 발견했기 때문에 유방암에 있어서 뭐가 되는, 유방암에 있어서 많은 발전과 진보가 있었다 그랬어. 그지? 근데 여기에서 even so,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렇게 왔어. 그렇다고 할지라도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앞부분과 뒷부분이 반대되는 내용을 나타내겠구나 라고 하는 건 알 것이고 breast cancer is still, 자, 유방암이라고 하는 것은 이다. 여전히 the most common cancer, 가장 흔한 cancer가 뭐야? 암이야. 암이다. 여성들에게 있어서. 아직도 갈 길이 어떤 거예요? 먼 거네요. 됐죠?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뭐 한 거야? 너네들 여자애들 이러 이런 거 하면은 유방암 잘 걸린대. 그런 거 하지 마 라는 뭐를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겠다. 이거네. alarmingly라고 했어요. 그럼 봐. A L A R M. 알람은 뭐예요? 깜짝 놀라게 하다. 아니면 경고하다 이거야. alarming까지 하면 놀라운 이렇게 되는 거고 alarmingly라고 하면 뭐가 되는 거야? 놀랍게도 이렇게 하면 되겠지? 놀랍게도. The annual number new cases is projected to double 어쩌고라고 했어요. 그러면 자, 놀랍게도 놀랍게도. 자, 보자. 여기서 케이스는 사례도 되지만 얘가 환자의 수라는 뜻이 있어. 그러면 새로운 환자의, 그치? 연간 숫자가, 그지? 매년 뭐 이천이 년에 몇 명 걸렸고 몇 명, 몇 명 걸렸고 이런 거, 이것이 is projected. 자, project 여기까지 일단 밑줄 그어놓고, 자, project는 앞으로 앞으로 던지는 거야. 프로가 앞이고 ject가 던지는 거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겠냐? 미래를 전망하는 거야. 그래서 얘는 예상하다, 예측하다 이 뜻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매년 새로운 환자의 숫자가, 그지? is projected, 전망됩니다. 예측됩니다. To double by 이천십사. 두 배가 될 거라고. 그지? double은 무엇을 두 배로 만든다. 타동사도 되고 두 배가 된다라는 자동사도 되고 둘 다 되는 거야. 자, by 이천사십 년, 이천사십 년까지. 그지? 열나 많지? 발전을 하고 있는데 뭐 한 거야? 계속 숫자는 늘어나네? 이런 왜 역설적인 일이 벌어지고 지랄이야? 자, 그래서 it is expected 그랬어요. 그것은 가주어지, to부정사 예상이 됩니다. 뭐가 예상이 될까요? To occur more frequently in, you, in younger woman이래. 그지? 두 배가 되는데, 그지? 유방암 환자들이 그런 일이 occur는 발생하다 이거지. 더 frequently는 빈번하게, 그냥 더 많이 이렇게 하면 돼. 더 젊은 여성들 사이에서 더 많이 일어날 것으로 뭐 된다는 거야? 예측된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야? 다른 해결책도 좀 마련을 해야 되는 거겠네? 발전을 했긴 했지만. 자, 그래서 now 이제는, 그죠? 자, it's time 그랬어요. 시간이다. 그죠? 어떤 시간이냐면 to focus all our effort. 그지? 우리의 모든 노력을 집중할 시간이래. 어디에다가 집중해야 되냐면 focus on이야. 그지? Finding ways, 방법을 찾는 데에다가 집중해야 될 시기라는 거야. 어떤 방법을 찾을 시기냐면 자, to prevent breast, 네, breast cancer. 그죠? 유방암을 여기서 prevent 뭐예요? 예방하다 유방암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한, 그치? 방법을 찾는 데에 모든 노력을 집중할 그러한 때입니다. 이렇게 했어. 그러면 크게 봐봐. 크게 지금, 크게 지금 여기 지금 전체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time을 꾸미는 형용사적 용법이야. 해석되면 돼. 근데 이거는 알아들으면 알아듣고 못 알아들으면 그런갑다 하면 되는 게 It's time to focus. 집중할 시간이다 라고 하는 건 현재 집중을 한 거야? 현재 집중을 안 한 거야? 현재 집중을 안 한 거야? 앞으로 집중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보면 It's time to 부정사는 뭐뭐 할 시간이다. 이거는 현재, 현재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현재 사실에 뭐가 되는 거냐면 반대가 되는 거야. 그래서 얘는 가정법이 포함되어 있어. 그래서 이게 it's time to 부정사로 갈 때 말고 얘들아, 우리가 만약에 잠자리에 들어야, 들어야 할 시간이야. 잠잘 시간이야. 이걸 해본다고 하자. 이건 그냥 알아들을 사람 알아들어. 더 이렇게 정교하게 하고 싶은 사람. 자, it's time to go to bed. 이러면 잠자리에 들 시간이다. 알겠지? 근데 얘는 현재 잠자리에 안 든 거잖아. 그러니까 가정의 의미가 있다고. 얘를 that절로 풀면 it's time. 빨간색에서 잘 보이겠다. 자, that 네가 잠자리에 드는 거겠지? You 여길 뭘 쓰냐면 were이 아니고 went to bed야. 글씨가 왜 이 지랄이니? 그지? 어쩔 수 없어. 근데 이번 생에서는 안 돼. 예쁘게 쓰는 건. 자, 그래서 여기서 봐. It's time, 시간이야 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현재 시제란 말이야. 그지? 근데 여기는 왜 과거 시제가 왔는데 현재 사실의 반대니까 가정법이 담겨 있기 때문에 여기가 가정법 동사인 과거를 쓴 거란 말이야. 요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 학년 때 아마 교과서에서 요거 서술형 포인트로 나올 수 있어.